추워지는 날씨에 감기 달고 사는 분들을 위한 특급비법 알려드립니다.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콧물, 기침, 잔병치레로 고생하는 분들 많으시죠? 약국 약보다 더 안전하고 강력한 천연 면역 강화제 공유드립니다. 버리지 말고 꼭 모아서 감기 방어 보약을 만들 이것은 화면을 두 번 누르면 나옵니다. 비법은 바로 귤껍질과 도라지입니다. 귤껍질의 헤스페리딘은 기침과 가래를 멎게 하고 몸의 순환을 돕습니다. 도라지의 사포닌은 목과 폐의 점막을 튼튼하게 하여 염증을 막아줍니다. 귤껍질은 깨끗이 씻어 말리고 도라지는 잘게 썰어 준비합니다. 냄비에 귤껍질과 도라지를 넣고 물을 넉넉히 부어 약불에서 1시간 이상 은은하게 끓여주세요. 기호에 따라 생강 한 조각을 추가하면 몸을 따뜻하게 하는 효과를 배가시킬 수 있습니다. 완성된 차를 따뜻하게 하루 2, 3회 꾸준히 마시면 기침과 가래가 사라집니다. 버리는 귤껍질로 면역력과 활력을 충전하여 추워지는 날씨에 감기 예방하시고 활기찬 생활하세요.